다음 지분증권의 양도와 관련한 내용입니다. 자, 지분증권의 양도로 지분증권 보유자가 지분증권의 통제를 상실한 때는 지분증권을 재무상태표에서 제거합니다. 자, 재무상태표에서 지분증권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방금 얘기하는 것처럼 지분증권의 통제를 상실해야 합니다. 자, 이 지분증권의 통제를 상실한 경우란 지분증권의 경제적 효익을 획득할 수 있는 권리를 전부 실현한 때, 그 권리가 만료되는 때 또는 그 권리를 처분한 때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경제적 실질과 관련된 내용이죠. 자, 경제적 실질은 위험과 보상을 가지고 얘기했는데 지금 이 보상과 관련한 내용들이 다 만료되거나 사라지거나 처분되거나 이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분증권의 양도에 따른 실현손익을 인식하기 위해 양도한 지분증권의 원가를 결정할 때는 개별법이나 총평균법, 이동평균법 또는 다른 합리적인 방법을 사용하되 동일한 방법을 매기 계속 적용합니다. 자, 여기에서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은 언급을 안 하고 있는데 지분증권입니다. 지분증권이 먼저 들어오고 먼저 나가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주권을 하나하나 가지고 뭐 예를 들어 주식 100개를 사면 주권을 하나하나 100개를 다 이제 발행을 받는 경우가 아니고 한 번에 100주 이런 식으로 해서 주식의 숫자가 써 있는 걸로 발행을 받기 때문에 선입선출법이나 후입선출법 등을 적용하기는 이제 적절하지 않고요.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개별법이나 아니면 평균법 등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분증권을 양도하는 경우 장부금액과 양도금액의 차익을 처분손익으로 하고요. 관련된 미실현손익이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있는 경우에는 미실현손익을 가감해서 처분손익을 인식합니다. 자, 이 내용은 우리가 단기매매증권과 매도가능증권 분개를 하면서 인식을 했던 부분입니다.